네, 운동 다녀왔고 이 상태로 러닝 뛰고 왔어요. 생각보다 관심을 별로 안 주더라고요. 썰이 몇 가지 있는데 일단 자극적인 썰 하나 풀자면, 러닝 뛰고 돌아오는 길에 외국인이 걸어오고 있었거든요, 건너편에서. 그래서 아, 그때 말했죠. 혼잣말로 나지막하게. 아, 이거 국위선양 되겠구나. 근데 저, 저, 저랑 이제 가까이 이제 서로 지나칠 때 되니까 외국인이 고개를 딴 데로 이렇게, 아, 개질리네 하면서 이렇게 딴 데를 막 쳐다보는 거예요. 저를 안 쳐다봐주고. 그래가지고 국위선양은 무슨 지금 살짝 나라망신 당했고, 지금 뭐 커뮤니티 사이트 레딧이나 아니면 트위터나 유튜브에 올라가면 이제 대한민국은 끝장난 거죠. 그거랑 이제 러닝 코스를 쭉 뛰고 있으면 사람들이랑 이제 지나칠 거 아니에요. 이렇게 슈, 슈. 저는, 저는 계속 뛰고 있고 이렇게 사람들 지나치고 제 뒤에서 웃음소리가 나나 관찰해봤는데 웃음소리조차 안 나더라고요. 사람들이랑 이렇게 비껴서 서로 지나칠 때마다 그냥 아, 개질리네 하면서 개질리, 질린다는 듯이 그냥 아무 말 없어져. 갑자기 얘기 잘하고 있는데 내가 갑자기 쑥 지나가 옆으로 뛰면서 앞으로. 그러면 대화 소리가 한동안 안 들려요. 땀이, 와, 땀이 엄청 엄청나네. 아무튼 그렇습니다.